이스라엘 남동부 유대 광야에 숨겨진 오아시스가 있습니다. 바로 사해가의 엔게디인데요. 다윗의 폭포로 알려진 엔게디에 보석 같은 장소가 숨겨져 있습니다. 뜨거운 여름, 시원하고 짜릿한 즐거움과 함께 성경 속 은혜까지 확인할 수 있는 현장. 성경 속 마르지 않은 샘의 축복과 시냇가에 심어진 나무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성지가 좋다. 엔게디 와디 아르곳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지가 좋답니다. 신앙의 걸음을 재정비하는 시간, 이스라엘 성지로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이강근 박사님 연결해 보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스라엘입니다.
네, 한 주간 평안하셨나요?
네, 한 주간은 특히 이 광야의 샘, 광야의 물줄기를 찾아서 유난히 광야를 <laughs> 많이 간 한 주였습니다.
네, 이스라엘 현지 분위기는 지금 좀 어떤가요?
이스라엘은 지금 이 코로나 기간이지만 역사 이래 이 아랍에미레이트와 평화협정을 맺는 뉴스로 온전히 도배되어 있고요.
네,
정말 이 중동도 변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성지의 하늘길이 열리면 이제는 멀리 돌아오지 않고 이 중동을 거쳐서 바로 이스라엘로 올 수 있는 성지순례의 희소식도 있고요.
네,
또 이 이스라엘에 살면서 스탬프가 있으면 중동 국가에 가는 게 거부가 되었는데 이제는 점점 이 중동 국가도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다고 하는 새로운 세기를 맞이하고 있는 느낌입니다.
네. 네, 오늘은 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엔게디의 또 다른 물길을 보여주신다고 하셨는데요. 어떤 곳인가요?
와디 아르곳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 엔게디를 보면 이렇게 오른쪽에는 지난 시간에 보셨던 나할 다비드, 즉 다윗 폭포가 있는 곳을 보셨다면 이번에는 왼쪽에 와디 아르곳을 그 물길을 따라서 한번 제가 또 소개를 하겠습니다.
네. 네, 와디 아르곳 어떤 곳인지 화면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엔게디의 나할 다비드, 다윗의 천을 소개했다면 이제 오늘은 제가 그 왼쪽 남쪽에 있는 또 하나의 이제 와디 아르곳이라고 하는 곳을 이제 찾아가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엔게디의 왼쪽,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지난 시간에 소개했던 그 나할 다비드, 다윗 폭포를 보셨고, 오늘은 바로 와디 아르곳. 사실은 이 와디 아르곳이 진짜 엔게디의 샘이고요. 지금 보시는 대로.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엔게디에 오면 이렇게 두 골짜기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 나할 다비드라고 하는 곳은 우리가 폭포를 보러 주로 가는 코스가 이 오른쪽 코스고, 오늘 우리는 이제 왼쪽 코스 와디 아르곳인데, 이 성경에서 말하는 시냇가가 뭔지를 알 수 있는 바로 코스가 오늘 이 코스인데, 왕복 한 3시간 정도 해서 오늘 이 진짜 이 시냇가 광야의 물길을 따라서 한번 걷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자, 보시는 대로 이렇게 와디 아르곳 위에 거의 40여 킬로 정도 이어지는 그 물길이 바로 이 와디 아르곳입니다. 자, 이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데
제가 가는 곳이 해발 마이너스 255. 그러니까 지금 저 앞에 산이 보여서 마치 이게 이제 높은 것 같지만 사해가 마이너스 430, 엔게디 조금 올라온 이곳이 마이너스 255m.
예. 그렇죠.
그러니까 아직도 이 굉장히 낮은 지역이 있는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유대 광야에서 솟아난 물이 이 낮은 사해가까지 오면서 계속 물이 흐르면서 여러 개의 폭포를 만듭니다. 그러면서 이 우기철에는 비가 와서 물이 지나지만 건기인 여름에도 그 솟아난 샘이 냇가를 이룹니다.
그렇죠.
이제 그 물의 길을 따라서 한번 갑니다.
그래서 이 여름에 오시게 되면 정말 물길 따라 이 피서로 온 것 같은 곳이고요. 지금 이날도 거의 한 35도 이상의 아주 뜨거운 날을 보이고 있었고요. 가다가 제가 이제 싯딤 나무를 하나 봤는데,
제가 지나가다가 이 싯딤나무 한 그루 밑으로 왔는데, 멀리서 볼 땐 작아 보이지만 들어오니까 이렇게 이 잎이 없는 싯딤나무인데도 그늘을 제공을 하고요.
네,
굉장히 큰 뿌리 깊은 이 엔게디가에 뿌리를 내린 싯딤나무입니다.
그렇지요. 참 이 싯딤 나무를 볼 적마다 그 거친 광야에서 이 살아남은 강한 생존력을 볼 수가 있어요.
이 메마른 광야에서 이 정도의 생존력을 가진 나무, 그러니까 겨울 우기 때 몇 개월에 머금은 물을 가지고 이 뜨거운 여름을 견디어내야 되기 때문에 보통 저 나무의 뿌리가 50m까지 내려가서 이 습기를 찾아 생존하는, 정말 광야에 생존하는 유일한 나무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싯딤나무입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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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야의 나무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우리가 물길을 찾아서 안으로 들어가다 보면 이 상상이 안 돼요. 어떻게 이 메마른 골짜기 내에 엄청난 물이 있을까?
여기다 물이 흘러.
그러나 이제 서서히 물이 드러나고 있고, 이게 이제 만약에 이곳을 겨울철 우기에 방문하셨다면,
다 같은 길입니다. 이 빨간색은 물 밖, 이 와디를 따라서 마른 땅으로 가는 길이고, 이 파란 길은 물길을 따라 가는데, 지금은 물길을 따라 갔다가 오히려
네, 그렇죠.
좀 벗어나서 이렇게 마른 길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 광야길이긴 하지만 이렇게 안전한 안내 표지판이 있어서 조금만 읽는 독특법만 알면은 안전하게 이 광야를 들어갔다 나올 수가 있고요.
지금이 7월인데, 지금 보시죠. 7월 한여름인데도 이렇게 사시사철 물이 흘러가고, 그러니 겨울에 내린 빗물까지 합치면 물이 아마 이 정도까지 차서 갈 정도로 굉장히 많은 물이 솟아납니다.
네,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이 물이 다 이제 사해로 흘러 들어가는데, 그래서 이 사해가 요단강을 타고 물이 흘러 들어오기도 하지만 겨울철에는 이 유대광야 120km에 이 걸쳐서 있는 광야에 엄청 내리는 물이 주 수원 중에 하나가 또 이 엔게디의 이 겨울철 빗물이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깎여서 이렇게 골짜기가 형성되어 있지만은 이게 다 암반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물이 많이 흘렀으면 골짜기가 골을 이루면서 이렇게 바위, 계곡을 이제 만들었고요. 또 이 바위 곳곳에서 이렇게 이제 물이 흘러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이곳이 이제 우리가 산 안쪽에 있는 것 같긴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또 이제 이 곳곳에 지금 보시는 대로 이 바위와 바위 사이에서 흘러내리는 물길을 보실 수가 있잖아요. 이게 바로 엔게디 물의 수원입니다.
파라다이스가 따로 없습니다. 지금 제 앞에 보이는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보시겠어요?
이렇게. 예?
폭포가 물을 내리고
<laughs> 그러니까 이 광야에 물이 흐르면서 자라나는 식물이기 때문에 광야 식물이면서도 많은 물가에서만 자랄 수 있는 식물들이 아주 다양하고요. 이거 보시죠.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저 위에 나무보다 물길을 찾아 뻗어나간 뿌리가 더 몇 배 큰 키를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이 냇가야말로 시편의 기자가 얘기한 시편 1편 3절에 보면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렇죠. 보시죠. 이게 광야에 있으면서도 시냇가라고 하는 표현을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유대광야고요. 지금 이 뿌리가 위에서부터 내려온 높이를 보면 위에 나무보다 더 길게 밑으로 뿌리를 내렸고 물가에 이 내린 이 솜털과 같은 것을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바위 곳곳에서 이렇게 솟아나는 물, 야, 이거야말로 정말 이게 유대 광야에서만 볼 수 있는 풍경이잖아요.
오, 이거 봐.
그러니까 이 광야 내에 겨울철에 흘러내린 물이 스며들었다가,
이것이야말로 바위가 터지고 물이 솟아나는 성경의 그 말씀의 체험의 흔적입니다.
네. <laughs> 예.
이렇게 바위 사이에서 물이 나와요. 혹시 므리바, 모세가 지판에서 만든 므리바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탁 쳤을 때? 아, 그렇죠.
이 엔게디의 맛은 바로 이렇게 곳곳에서 바위가 터지며 그 사이로 솟아나는 물들입니다.
그 물들이 모인 곳이 바로 엔게디 폭포요, 와디 아르곳이요. 또 이제 후반부에 제가 보여드리는 이제 엔보케게 샘길인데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karstic이라고 하는 것인데 바위와 바위 사이를 흐르던 물이 이렇게 갑자기 탁 터져서 나오는 물길을 보실 수 있고 이스라엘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것이고요.
이것이야말로 선녀탕이네요.
예, 예.
이렇게 Okay, you want to fly in?
<laughs> 예. 저한테 날라보지 않겠느냐. 어쨌든 이 엔게디의 이제 오늘은 그 남쪽에 있는 와디 아르곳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아마 이것을 보실 우리 시청자분들, 특히 이 광야의 큰 매력을 가지신 분들은 아마 위시 리스트 1호가 다시 이 와디 아르곳이 될 겁니다. 저도 이제 늘 가게 되면 손님들, 우리 순례팀을 모시고 이 북쪽에 나할 다비드, 다윗 폭포 갔는데 이렇게 이 기회를 통해서 또 하나의 숨은 보화와 같은 다윗의 시편의 현장이 있다는 것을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이제 걸어가다 보면은 이제 물길을 가다가 또 이 광야로 위로 올라왔다가 내려갔다를 번복하게 되는데 어쨌든 이 겨울철에는 정말 조심해야 돼요. 많은 물이 흐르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이 깊게 패인 이 바위 계곡 사이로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물길을 보면서 이 걷는 것은 예.
참 재밌어요. 물길을 걷다, 광야길을 걷다가, 또 숲속을 걷다가.
그렇죠. <laughs>
광야는 정말 천혜의 얼굴을 가진 살고 살아도 이해 못할 신비한 곳이 광야입니다.
그래서 이 광야에 한번 매력을 들이면 정말 자주 찾고 싶은 곳, 그리고 이 일상의 삶에서 좀 지치고 힘들 때 막 떠오르는 곳이 바로 이 광야예요. 그래서 이 광야는 우리가 이제 성지의 많은 장소도 방문하지만 이 이스라엘의 절반에 해당하는 거대한 지역에 펼쳐진 이 유대 광야는 두고두고 우리의 마음을 단련시키고 때로는 이제 마음의 힐링도 주고 정말 다양한 성경의 말씀들을 떠올리게 하는 곳이 바로 이 유대 광야고요. 자, 오늘은 계속해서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유대 광야의 엔게디 샘의 두 번째 와디 아르곳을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것도 보시죠. 그러니까 이 중턱에 있는 나무가 이 물길을 찾아서
바위
바위 틈을 이겨내고 뿌리가 자라고 있어요.
예?
대단하네요.
그러니까 이 환경이 비정상적이니까 나무들도 그 비정상적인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정말 일반적으로 볼 수 없는 다양한 모습들을 갖고 있는 것이 바로 이제 유대 광야고요. 또 이것은 이제 깊게 패인 이 바위의 이 골짜기를 흐르는 물들을 보시게 되고, 이 광야를 들어갈 때 특히 이 물길을 보실 때는 꼭 샌들을 신기를 권해요.
아, 엔게디.
예, <laughs> 아유, 마침 저와 비슷하게 이제
The main part. Also there, it will be deeper.
뭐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더 깊은 물도 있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한국에서 선녀탕을 마음껏 보신다면 유대광야로 오십시오. 엔게디. 자, 그리고 이것도 이제 제가 이제 겨울철에 이곳을 지났을 때는 이걸 못 지나갔어요. 근데 지금 이제 여름철에 물이 줄어들면서 이제 감사하게도 이렇게 물길을 따라 걸을 수가 있었고, 또 곳곳에 형성된 아주 특이한 바위들의 형상들, 정말 이 자연이 주는 하나님이 만든 자연의 세계를 마음껏 볼 수 있고요.
조개인 줄 알았더니 조개는 아닌데.
이게 또 조개 모양을 하고 있어요. 원인은 모르겠지만 또 화석을 연구하시는 분들은 다양한 이 돌들의 형태와 이 모양을 가지고 있는 곳이 바로 엔게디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자, 드디어 이제 우리가 마지막 목적지까지 와서 또 하나의 이 지상으로 난 나무보다 지하로 더 깊게 또 길게 뻗어나간 이제 물을 보고요. 이제 물이 안 흐르니까 나중에 빗물이 흐르면,
드디어 오늘의 목적지 이 숨겨진 폭포까지 왔습니다.
그렇죠.
이 광야 물길을 따라 2시간을 걸어 올라오게 되면 저렇게 이 바위 계곡 틈에 숨겨진 폭포라 해서 히든 폴, 숨겨진 폭포를 드디어 왔습니다.
그렇죠. <laughs> 그래서 얼마나 깊은 광야 물길 안쪽에 형성됐는지, 이름 자체를 숨겨진 폭포. 자, 보시죠. 이게 아마 이 2시간의 이 물길을 따라 올라온 수고를 한 사람만이 볼 수 있는 이 보석과 같은 광야의 물을 보게 되는데, 이게요, 저는 이렇게 들어갈 마음은 아직 없었는데 이 물, 흐르는 물을 보니까 들어오지 않을 수 없는, 이게, 아우, 예, 마침 저와 함께 이제 동문 목사님 가정에 같이 갔는데, 이렇게 어린이도 올 정도로 안전해요.
와보지 않은 사람은 몰라요. 깊은 광야에 이러한 곳이 있다는 것을.
네. 아마 우리 목사님들도 장로님들도 성도님들도 오셨다면 들어가지 않고는 배길 수 없는 유혹을 이겨낼 수 없는 이제 물로 들어가는데, 아, 뭐 옷을 입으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laughs> 마음껏 광야를 느낄 수 있는 곳. 자, 그리고 이제 요 다양한 식물 중에 하나를 꼭 소개하고 싶은 것이 이게 슐람미의 머리, 샤르 슐람미라고 이름을 가진 곳인데, 예.
요 풀이 히브리어로 세아로 슐람미, 즉 슐람미 여인의 머리라 이렇게.
네.
네. 이 솔로몬이 아가서에서 슐람미 여인을 언급을 했기 때문에 요거를 슐람미 여인의 머리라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네. 네, 정말 또 이 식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오시게 되면 정말 다양한 식물들을 보시고 또 연구할 수 있고 즐길 수 있는 장소이고요. 이렇게 물길만 벗어나면 광야이면서 또 이렇게 한 무대기에 숲이 있는 곳은 물이 그곳에서 솟아난다는 뜻이고요. 이렇게 겉에서 본 와디 아르곳을 보면 정말 이 거친 광야와 그 골짜기 내에 물에서 자라나는 식물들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제가 이제 오늘 이제 또 이 물길을 보면서 또 하나를 소개하고 싶은데요. 이 엔 보켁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엔 보켁은 보켁의 샘을 통해서 형성된 자그마한 오아시스 도시인데, 이곳이 이제 예,
유대 광야의 와디 보켁, 이 여름 평균 기온 43도, 연중 강우량 100mm 미만, 오직 동물과 식물만 살 수 있는 이곳에 이렇게 그 유대 광야에서 우기 때 내린 빗물이 스며들어서 연중 흐르는 냇가입니다.
네, 네, 그렇죠. 그 성지순례 중에 우리가 이 엔보켁에서 주로 이제 숙박을 하시게 되는데, 그 보켁의 그 호텔에서 뒤쪽으로 한 1, 20분만 걸어오면 만날 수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아마 혹시 사해에서 숙박하시는 우리 순례객들은 꼭 한번 가보시기를 권해서 제가 이제 요거를 소개를 했는데요. 이렇게 이제 특히 이제 해질녘이 시원하고 좋아요. 낮엔 너무 덥고. 그래서 이제 호텔에 일단 투숙하셨다면 저녁 식사하시고라도 후레쉬를 들고 한 1시간 남짓 이 트레킹을 통해서 정말 광야에서만이 체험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하고요. 역시 물이 맑고 특히 이곳은 이 힘든 코스가 없어요. 그래서 아주 기분 좋게 광야의 물길을 체험할 수 있는 곳이고, 또 이날 보통 40도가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광야를 찾는 사람들을 볼 수가 있고, 물길을 따라서 이 샌들을 신고,
마셔도 충분한 물이 이렇게 철철 흘러 넘치는 광야.
네, 네, 얼마나 맑습니까? 이런 물들은 정말 이 상류에서 만났다면 그냥 <laughs> 마셔도 될 물이고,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유대인이나 아랍인이나 이런 데를 많이 찾아와요. 그래서 가족 단위로 특히 많이 오고, 친구끼리 잠깐 와서 이제 차 마시고 더위를 식히고 가는 곳이, 아, 이곳이다고요. <laughs> 오, 예, 보시기만 해도
브엘세바에서 오신 분들이래요.
예,
브엘세바도 광야인데 <laughs> 깊은 산 속에서 나는 물도 좋은데 깊은 광야의 샘이야말로 너무너무 표현할 수 없는 <laughs> 어우, 물맛이 광야 맛이에요.
맞아요. 아우, 예. 그렇죠.
<laughs>
아니, 달콤해요. 깨끗하고 또 이제 위쪽에 보시죠. 정말 철철 흐르는 물. 아마 이것 레저 자체도 광야로 들어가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고요. 이제 이스라엘의 광야에 대해서 저와 이제 많이 보신, 네.
광야가 이런 곳이라는 것이 생각이 됩니까? 상상할 수 없는.
<laughs> 네, 아주 광야의 물, 이 더운 무더운 거친 두려운 광야라고만 생각했던 이 시청자분들께서는 광야 곳곳에서 하나님이 터트려 솟아나게 하신 이 샘이 이렇게 아름답고 또 이스라엘 찾는 많은 사람들에게는 정말 또 하나의 레저의 장소임을 이렇게 보시게 되고요. 또 이 레저에서 만나신 분들은 다 마음이 착해요. 그래서 아주 이 거리감이 없고 또 차를 마시는 우리 아랍 형제들에게 제가 차 한 잔 권했더니 아유 뭐 또 제 아내에게까지도 이렇게 권해주고요.
아, 정말 이 베두인 차는 언제 먹어도 맛있어요.
네.
베스트!
이 여행지에서 만난 사람들은 다 마음이 넉넉하고 이 광야의 샘을 통해서 물길, 제가 이제 아침에 드론을 좀 한번 날려서 이 제가 들어갔던 곳이 어떤 곳인지를 보여드리는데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 메마른 광야의 그 골짜기에 흐르는 물길을 보신 거예요. 또 이 조금만 물길을 벗어나면 황량한 광야, 거친 광야이고 그 물만 솟아나면 그 광야에서 금세 천국과 같은 이 샘들이 흐르는 곳을 볼 수 있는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성지의 광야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이제 특히 오늘 이 엔게디와 엔보케게의 이 샘을 통해서 특히 사해에서 묵었다면 꼭 한번 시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지난 시간에 넘치는 물을 보고 놀랐었는데요. 또 광야의 물이 그렇게 많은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맞아요. 이 유대 광야에서 사해 쪽으로 난 이 물길을 따라서 겨울철에는 엄청난 물길이 빗물이 들어가고 여름철에는 이렇게 샘물들이 흘러가는 정말 많은 물이 솟아나는 곳이 유대 광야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네, 그러면 박사님, 그렇게 물이 많은데 광야라고 부르면 안 될 것 같은데요.
광야죠. 그래서 특별한 것이 바로 광야의 샘, 광야의 물길이기 때문에 더 은혜스러운 거죠.
네. 네, 그럼 박사님, 엔게디는 1년 내내 그렇게 물이 넘쳐나는 건가요?
그렇죠. 특히 겨울철은 뭐 정말 빗물과 함께 많은 물이 흘러 들어가고 지금 보신 대로 여름 그렇게 건기인데도 이렇게 많은 물길이 솟아나서 흘러내려갑니다.
네. 네, 물뿐만 아니라 또 식물도 엄청 많던데요.
맞아요. 정상적으로 식물이 자랄 수 없는 광야였기 때문에 이 물길을 따라서 아주 독특한 오늘 보셨다시피 그 식물들이 많이, 많이 자라고 또 무엇보다도 이 메마른 광야에서만 또 자라는 식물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광야의 또 다른 맛은 식물을 관찰하는 거예요.
네. 네, 몇 킬로미터에 걸쳐서 광야의 생태계까지 다 둘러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요. 특히 이제 광야, 이 오늘 보셨던 이 와디 아르곳은 거의 4km 이상까지 되면서 원래는 이 와디 아르곳이요, 저 그 유다 산지 드고아를 넘어서 헤브론 근처까지 연결된 거대한 와디가 와디 아르곳이었습니다.
네.
그러니 얼마나 자연적인 생태계뿐만 아니라 많은 물이 솟아나겠어요.
그렇군요. 그런데 또 엔게디 골짜기를 가게 된다면 또 주의사항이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좋은 질문인데요. 특히 이 광야의 나할 다비드 다이포코는 짧으니까 쉽게 갔다 올 수 있지만 와디 아르곳은 이 2시 이후에는 국립공원에서도 입장을 안 시켜요. 왜냐하면 그만큼 길고 건조하고 또 혹시나 와디를 벗어나게 되면 길을 잃을 염려가 있기 때문에 특별히 많은 시간을 가지고 오전에 입장을 해야 되고 더 중요한 것은 여름이든 겨울이든 물입니다.
네. 네. 네.
이 겨울에도 굉장히 덥기 때문에 이 반드시 2리터 이상의 물을 가지고 다녀야 입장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주의사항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 같은데요. 트레킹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부러 찾아오기도 할 것 같은데 어떤가요?
아, 정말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트레킹을 너무 좋아하고요. 또 이 서양, 특히 유럽이나 미국 이런 쪽에서도 트레킹만을 위해서 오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고 보면 우리 한국도 이제는 이 장소와 장소만 보고 가는 순례에서 성지를 좀 이 트레킹해서 하루 종일 걸어본다든지 심지어는 이 자전거 산악 그런 거를 위해서도 올 수 있는 때가 왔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하루빨리 그런 날이 오길 바라면서 오늘은 눈과 마음이 시원해지는 여행이었는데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네, 다음 주에 또 다시 뵙겠습니다.
네. 성지가 좋다는 인터넷으로 다시 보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